저는 작년 여름방학 때 수하 특강을 시작으로 박민수 선생님의 강의를 듣게 되었는데요. 원래 일 학기 때는 제 수학 성적이 삼 등급이 나와서 연고대 경영학과를 못 갈까 봐 많이 고민을 했었는데 이 학기 때는 전교 이 등이라는 성적으로 많이 오르게 되어서 경-, 연고대 경영학과를 갈 수 있을 것 같아서 매우 기분이 좋고, 선생님의 강의를 들으면 기본 개념부터 쉬운 문제, 어려운 문제까지 다양하게 다루고 내신에 자주 나오는 빈출 문제까지 많이 다루기 때문에 선생님의 강의를 들으면 내신 걱정은 전혀 하지 않아도 됩니다. 저는 원래 선행을 했었어서 제가 개념들을 아주 잘 알고 있다고 생각했는데 박민수 선생님의 수업을 듣다 보니까 제가 어떤 개-, 부분의 개념들을 착각하고 있었는지, 어떤 주의할 점들을 놓치고 있었는지 다시 잘 알 수 있게 되었고, 다른 학원 같은 경우는 문제 양을 많이 풀리고 문제들을 푸는 데 집중한다는 느낌을 받았는데 박민수 선생님의 수업은 꼭 피-, 필요한 핵심 개념들이 들어간 문제들과 이 동네의 내신 빈출 문제들 위주로 수-, 강의를 해주시고, 문제 양은 많지 않지만 꼭 필요한 문제들을 반복적으로 가르쳐 주셔서 내신 때 알아야 할 필수적인 것들이 머릿속에 잘 들어가도록 해주십니다. 저는 한 삼 등급 정도 친구들이 박민수 선생님의 수업을 들으면 성적이 일, 이 등급으로 아주 많이 오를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해. 처음에는 수업이 굉장히 어렵다고 느껴질 수 있지만 그래도 막무가내로 내주신 숙제 같은 거랑 복습을 철저히 하면, 선생님 시키시는 대로만 하면 성적이 정말 금방 오를 수 있을 거예요.